안녕하세요. LA의 비트쇼입니다. 금리 발표를 하루 앞두고 우리들의 코인은 횡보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롬 파월이 뭐라고 말을 할까? 답은 나와 있죠. 금리 동결! 동결인데 다만 어떻게 이걸 얘기할 건지, 어떤 뉘앙스로, 지금은 동결이지만 그 다음 발표는 어떻게 될까? 기자들 질문에는 어떻게 답을 할 건지, 시장은 그걸 어떻게 해석을 할 것인가? 특히나 코인 시장은 지금 비트코인 현물 ETF라는 어마어마한 사건이 벌써 일어나고 지금은 수습되어져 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제 딱히 큰 변수는 없기 때문에 이 거시경제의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데, 수습되어져 가고 있는 비트코인 현물 ETF의 상황, 그레이스케일의 거래량이 오늘 3억 7,400만 달러, 블랙록은 3억 5,400만, 뭐 이 정도면 쌤쌤이다, 똑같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레이스케일의 유출 물량은 딱 제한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예상을 할 수 있었는데 이제 종료되고 있는 그런 분위기죠. 자, 이 ETF의 유입량, 유출량의 추이를 한번 살펴보자면 여기 밑에 초록 색깔 막대기가 그레이스케일의 유출 물량입니다. 위에 다른 색깔은 블랙록과 친구들. 보시는 것처럼 그레이스케일 물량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유출이 되었는데 이렇게 크게 꺾이면서 이제는 뭐 바닥이 드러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반면 블랙록과 친구들은 열심히 영업을 하면서 이렇게 올라가기도 하고 내려가기도 하고, 하지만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그레이스케일은 줄어드니까 상대적으로 크게 상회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화면에서 보시는 차트는 코인베이스의 비트코인 유출입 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부분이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입니다. 이 이후로 어마어마한 물량이 유입되기도 하고 유출되기도 합니다. 여러분들 기사 보다 보면 그레이스케일에서 어마어마한 물량의 비트코인을 코인베이스로 보냈다. 왜 보냈을까요? 매도를 하려고. 매도를 해서 GBTC의 그 주식 가격을 맞춰줘야 되는 거니까. 그리고 또 블랙록이라든지 다른 친구들이 어마어마한 자금이 유입이 된다면 그 자금으로 비트코인을 사야 됩니다. 그러면 또 코인베이스 거래소에서 그 거래를 하게 됩니다. 물론 대부분의 거래들은 장외 거래로 진행이 될 텐데요. 때에 따라서는 거래소에 직접 입금을 한 다음 쪼개서 거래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분위기가 그렇게 흘러가다 보면 동반 진입을 해서 거래를 하는 친구들도 있겠죠. 그러한 물량이 이어지면서 이렇게 큰 변동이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최근 한 일주일 동안 이 유입량, 유출량이 급격히 평준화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안정세로 접어들고 있다. 자, 비트코인이 많은 자산가들의 선택이 되고 있습니다. 화면에서 보시는 차트는 파란 색깔이 미국의 국방비입니다. 빨간색은 미국 부채의 이자입니다. 원금이 아니고 이자만 지금 현재 국방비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이건 미국 역사상 처음 있는 일입니다. 아직까지는 뭐 비교가 되지 않았습니다. 이 구간에서는 살짝 비슷하죠. 이때가 미국의 기준금리가 5%대, 그때 굉장히 높았을 때였는데 기준금리가 높다는 건 어떤 의미죠? 이자를 더 많이 내야 된다. 그래서 내야 되는 이자가 이렇게 많아졌었습니다. 하지만 이자율이 낮아지면서 격차가 또 벌어집니다. 거의 0% 이자로 이어가다가 최근 미국이 미친 듯이 금리를 올렸습니다. 돈은 무지막지하게 찍어내놓고 금리마저 그렇게 높게 올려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이 많은 이자를 어떻게 내나 그럼? 미국의 선택은 무엇일까요? 답이 없습니다. 이걸 갚으려면 재정정책으로 돈을 안 써야 되겠죠? 돈 안 쓰고 세금을 더 걷어서 그걸로 갚아가면서 빚을 줄여가야 됩니다. 현실적이지가 않죠. 더군다나 이제 선거철입니다. 선거철이면 더 달콤한 공약을 내세워가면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당신들을 편안하게 해주겠다. 당신들 주머니에 달러 꽂아주겠다. 이런 얘기를 해줘야 되는데 현실성이 전혀 없습니다. 재정정책으로 이걸 한다는 건 말이 안 되고, 그렇다면 통화정책으로 해야 되겠죠. 돈을 찍어서 갚으면 됩니다. 돈을 무지막지하게 찍고 이자를 내려야 되겠죠. 그래야지 내일 이자가 줄어들 테니까. 이자를 팍팍팍 내리고 돈은 막 찍어서 그걸로 갚아야 됩니다. 그러한 상황이 펼쳐질 수밖에 없는데, 그렇다면 시장에 어마어마한 자금이 몰려들고 유동성이 생긴다면 코인에게는 당연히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밖에 없겠죠. 말도 안 되는 이런 지폐들을 계속해서 찍어내고 이 가짜 돈에 대한 이자를 또 어마무시하게 줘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야, 이거 사기 시스템이네, 이런 생각이 팍팍 들기 시작합니다. 많은 분들이. 그러면 그런 사기에 휘둘리지 않는 시스템은 비트코인이잖아요. 이 비트코인에 대한 접근을 용이하게 ETF로 문을 열어놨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비트코인이 실질적인 대안이 될 수밖에 없다. 이제는 airdrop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짜로 코인을 나눠주는 걸 airdrop이라고 하죠. 여러분들도 공짜 좋아하시죠? 자, 화면에서 보시는, 이제는 airdrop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airdrop에 굉장히 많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공짜로 코인을 나눠주는 거니까 공짜 싫어하는 사람 없잖아요. 아, 공짜 좋습니다. 자, 화면에서 보시는 사이트는 airdrops.io. 요즘 뜨고 있는 공짜로 나눠줄 것 같은 코인을 모아놨는데요. 자, 이런 코인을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일단은 여러 종류의 airdrop이 있는데, 첫 번째는 관련 플랫폼 코인을 갖고만 있으면 그냥 나도 모르게 airdrop이 들어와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게 가장 쉬운 airdrop. 그 다음은 관련 코인을 staking을 하고 있다면 이 사람은 충성도가 어느 정도 있고 우리들과 함께 생태계를 늘려갈 수 있는 그런 유저가 될 수 있겠네 하면 이 사람한테 이제 코인을 나눠줍니다. 또 다른 airdrop은 이 앞으로 론칭이 될 프로젝트를 미리 와서 사용해보는 사람들, 오, 이 사람들은 굉장히 관심 있는 사람들이죠. 그러면 이 사람들한테는 조금 더 무게 있는 airdrop을 해줄 수 있습니다. 자, 이런 데 가보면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관심 있는 프로젝트가 있다면 눌러보면 뭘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되는지, 브릿지를 만들어서 트레이딩을 하고 교환을 하고 뭔가 액티비티를 해야 되는 그런 task가 주어지는데 이런 걸 다 하려면 조금 버거울 수 있겠죠. 그래도 시간 있는 분들은 관심 갖고 자기가 좋아하는 프로젝트들 찾아다니면서 열심히 이 농사를 짓는다라고도 표현을 하는데 airdrop 농사를 짓습니다. 이 사이트 주소는 영상 아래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귀찮아서 그냥 staking만 하면 주는 그 정도 선에서 접근하고 있는데요. 자, 어쨌든 이렇게 airdrop을 공짜로 막 준다니까 사람들이 요구하는 활동을 하게 됩니다. 며칠 전에 오픈한 솔라나 DEX, 주피터라는 DEX가 있는데요. 볼륨이 유니스왑을 넘어섰습니다. 아주 잠깐. 새로 론칭한 프로젝트가, 신생 프로젝트가 어떻게 유니스왑을 넘어설 수 있나, 이게 좀 말이 안 되는 것 같은데 왜 그렇게 됐냐면 웬이라는 밈코인을 공짜로 나눠줬습니다. 사람들이 봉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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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솔라나 핸드폰 가지고 있으면 나눠줬던 그 봉크라는 밈코인의 재미를 봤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웬코인이 또 나온다니까, 공짜로 준다니까 주피터를 열심히 사용하면 이걸 주겠다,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너도 나도 주피터에 가서 막 거래를 하고 swap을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USDT하고 USDC를 교환을 해요. 똑같은 거니까 전혀 손해가 없습니다. 계속 이렇게 거래를 하니까 거래량이 어마어마하게 올라가고 활성 사용자 수도 올라가고, 그리고 그렇게 사용자가 많아지면 초당 몇 개의 transaction을 처리했느냐, TPS 이런 실제적인 데이터까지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신생 프로젝트에 뭐 TPS가 몇천 개 이렇게 되는 것들이 이러한 transaction으로 인한 것들입니다. 자, 어쨌든 이 웬 코인, 이건 뭘까? 밈코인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보니까 솔라나 핸드폰을 갖고 있으면 주는 거였어요. 그래서 깜짝 놀라서 저는 이제 거래를 안 해서 포기를 했었다가 솔라나 핸드폰만 가지고 있어도 준다 이런 소식을 듣고 얼른 들어가서 받으려고 했더니 airdrop 종료. 1시간 차이로 제가 놓쳤습니다. 얼마나 속상했던지. 웬 토큰을 60만 개를 줬습니다. 60만 개의 가치가 한 100달러 정도, 한 10만 원 정도 날렸습니다, 제가. 아우, 아까워. <laughs> 이 솔라나 폰을 가지고 있으니까 이렇게 뭔가 눌러서 클레임을 해야 되는 것도 있지만 그냥 막 무작위로 이렇게 주는 코인들도 아주 많습니다. 보이시나요?
저는 뭔지도 모르는데 갑자기 지갑을 열어보니까 코인이 들어와 있어요. 이러한 airdrop도 있다. 자, airdrop 얘기 계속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다노에 굉장히 굵직한 airdrop이 준비되고 있는데요. 바로 미드나잇의 더스트라는 그런 토큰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기사가 나오고 있어요. Airdrop is now live. 라이브. 지금 받을 수 있다. 와! 내려가 보니까 이러한 방법이 나오고 있습니다. 연결해서 지갑 연결하고 누르면 airdrop 짜잔 된다. 사람들이 막 이거 누르기도 하는데 제가 한번 눌러서 확인을 해봤더니 지갑을 연결하라고 나옵니다. 이런 비슷한 화면이 나와요. 연결하면 어떻게 될까요? 제 지갑 안에 있는 코인이 싹 다 나가버릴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사기예요, 이거 사기. 이 미드나잇 이제 개발 네트, DevNet이라고 개발 플랫폼만 지금 만들어진 상황입니다. 아직 mainnet 되지도 않았고 이런 airdrop 계획 발표가 아직 안 나왔습니다. 그런데도 이런 사기 사이트에서 만들면 자꾸 지우니까 링크드인이라든지 어디 미디엄, 이상한 뭐 트위터 이런 데다가 막 이런 걸 올려서 사람들을 현혹하고 있는 이런 사기에 절대 발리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airdrop을 준다 그러면 꼭 해당 사이트에 가서 확인하고 거기에 있는 링크를 눌러서 가셔야 됩니다. Airdrop 괜히 받으려다가 내 지갑을 탈탈 털릴 수 있다. 꼭 기억하시고 airdrop 조심, 또 조심하자. 자, 이제는 아까 제가 언급한 주피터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피터 프로젝트 자체를 보자는 게 아니고 DEX. DEX가 도대체 뭘까? 탈중앙화 거래소. 그걸 DEX라고 하는데요. 들어는 봤는데 실제로 본 적은 없죠, 여러분들. 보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 우리가 어느 정도는 이런 DEX의 사용도 좀 해볼 필요가 있겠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에게 다른 옵션이 있다면 굉장히 많은 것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데요. 내 지갑을 이 사이트에 연결을 합니다. 제 지갑과 벌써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는데 이런 하드 지갑일 수도 있고 소프트 지갑일 수도 있습니다. 내 핸드폰에 있는 지갑일 수도 있고, 지갑을 연결하고 다른 사용자와 내 코인을 맞바꾸는 겁니다. 내 코인을 이 중앙화된 거래소로 보내는 게 아니고 뭐 업비트라든지 코인베이스, 빗썸 이런 데로 보낸 다음에 거래하고 다시 내 지갑으로 가져오고 이런 게 아니고, 코인은 내 지갑에 있는데 다른 사용자와 바로 이런 사이트를 통해서 맞바꾸는 겁니다. 내가 USDC 줄 테니까 당신은 솔라나를 주쇼. 그럼 솔라나를 팔고 USDC를 원하는 사람도 있겠죠. 그런 사람과 짝짓기를 해주는 겁니다. 오케이, 그러면 내가 당신한테 보내고 당신은 나한테 USDC를 보내고, 이렇게 실시간으로 맞바꾸기를 한다.
그러면 코인은 언제나 이 지갑 안에 있는 겁니다. 거래소가 망하든 말든 거래소의 횡포, 이따구 거에 휘둘릴 필요가 없습니다. 이게 또 하나의 대안이 될 수 있고, 그리고 앞으로는 중앙화된 거래소의 입지가 좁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계속해서 이런 덱스의 사용이 활발해지고 거래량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화면에서 보시는 건 유니스왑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많은 거래를 담당하고 있는 그런 덱스고요. 그리고 화면에서 보시는 건 오스모시스, 코스모스 생태계의 대표 덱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코스모스 안에 있는 모든 코인들이 서로 호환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건 마얀이라는 덱스인데요. 솔라나 생태계 안에 있는 코인들하고 다른 생태계에 있는 이더리움, 바이낸스 스마트체인, 폴리곤, 아발란체, 아비트럼 이런 다른 생태계에 있는 코인들하고도 교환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모든 체인을 서로 연결할 수 있는 multi-chain의 시대에 맞게 덱스의 방향도 맞춰져 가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는 셀시우스 피해 보상 관련입니다. 셀시우스가 이름을 바꿨습니다. 아이오닉 디지털. 2월 1일부터 코인베이스와 페이팔을 통해서 피해 보상이 시작됩니다. 그런데 한국에 계신 분들께는 이게 적용이 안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한국에서는 코인베이스 계정을 열 수가 없기 때문에. 자, 여기에 대해서 셀시우스에서 1월 26일에 업데이트한 자료가 있습니다. 이걸 토대로 한번 정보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국에 계신 분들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페이팔 또는 코인베이스를 통해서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나와 있는 모든 나라들 코인베이스를 통해서 가능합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한국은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해외에 계신 분들 중에 여기에 포함되어 있는 분들이 계실 테니까 제가 영상 아래 이 링크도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한국에 계신 분들 코인베이스가 국가를 지원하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셀시우스는 지원되지 않는 특정 국가에 대한 옵션을 계속 탐색하고 있으며 앞으로 계속 업데이트를 하겠다. 그러나 귀하의 국가가 위표에 나열되어 있지 않으면 미국 달러로 배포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달러로 받게 되실 것 같습니다. 자, 한국에 계신 분들 달러로 받게 된다면 언제? 미국 달러 분배는 계획의 발효일 이후 가능한 빨리 분배됩니다. 발효일은 1월 31일입니다. 그래서 다른 보상과 함께 진행될 것 같다. 자, 은행 송금을 통해서 받을 걸로 예상이 되는데요. 자세한 내용은 이메일을 통해서 구체적인 정보가 전달되게 됩니다. 네, 우리들의 코인이 비트코인 현물 ETF라는 어마어마한 이벤트를 성공적으로 치르고 이제는 휴식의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다음 단계로 진입하기 위해서 이제는 컨디션 조절을 하고 있지 않나. 이렇게 쉬엄쉬엄 페이스 조절하면서 그 다음 단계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여기에 페이스를 맞춰서 적절하게 여유를 갖고 준비해 나가야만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